네, 일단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너비 어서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자, 중앙. 오른쪽. 왼쪽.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인터뷰.
그 졸업 소감하고 멤버들 축하 인사말
네.
네. 일단 이렇게 <laughs> 졸업을 해서 정말 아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기쁜데요. 제가 오늘 마지막 교복을 입을 때 좀 느낌이 이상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고맙고요. 그리고 자랑스러운 한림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산하가 올해로 이제 성인이 되면서 저희 그룹에 이제 미성년자가 없어졌어요.
네, 그렇죠.
네, 산하가 이렇게 교복 입는 모습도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되게 한없이 좀 어리기만 했던 막내가 좀 이제 성인이 됐다는 걸 좀 실감하는 것 같고, 앞으로 산하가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저희와 같이 이렇게 활동하고 사회생활하면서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형들이 많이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보면 또 한림 다 한림이잖아요.
그렇죠.
네, 다 한림 졸업생들이죠.
네, 어떻게 보면 진진이 형이 몇 기죠?
첫 스타트였고, 제가 실용무용과 4기 졸업생이고요.
첫 스타트였고,
네, 제가 실용음악과 4기 졸업생이고
제가 실용음악과 6기
네.
7기 졸업생.
졸업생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그렇습니다.
<laughs>
이렇게 뭔가 굉장히 열심히 달려온 만큼 아스트로로서도 열심히 활동하는 아스트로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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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졸업장.
아우, 졸업장.
어,
졸업장 들고 이렇게
이게
꽃을 딴 사람 들었어요.
네.
왼쪽이요.
네. 제가 3년 동안 열심히 해서 공로상을 받았는데요. 정말 기쁘고요.
네.
<laughs> 더 열심히 하는 아스트로 산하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되셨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축하해. 축하해.